따라라라라라 따라라. 아, 뭐 오랜만에 이제 배달의 신입니다, 저분. <laughs> 이분이 배달의 신이에요, 여러분. <laughs> 빨라빨라.
아니, 일부러 피해서 멀리 갔더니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 여기까지 여기에 콜을 안 줘요. 또 만났네, 또 만났어. 배신님.
계속 계속 만남. <laughs>
<laughs> 세 번째. 아, 꼬였네, 꼬였어. 자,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 봅니다. 지금 시간은 5시 10분이고요. 배민 첫 콜 받아서 픽업 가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또 아주 오랜만에 쿠팡이랑 배민이랑 미션을 동시에 줬어요. 또 같은 시간. <laughs> 쿠팡은 12건 3만원, 배민은 10건 2만원 이렇게인데 8시까지 3시간 동안 하는 건데 배민이 먼저 콜이 들어와서 배민 먼저 잡았습니다. 오랜만에 쌍미션. 근데 어제도 배민 10건 2만원 미션이 있었거든요. 근데 역시 비수기라 그런가 콜이 많이 없어서 실패했어요. <laughs>
1101호 가시죠?
1101호요.
아, 네네. 1101호 여기 이거거든요.
네네네.
네, 저 주시면 제가
버거 말씀이시죠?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생하십시오.
<laughs> 안녕. 진짜 비수기 진짜 실감하고 있습니다. 비수기라, 아, 예. 오늘도 쌍미션이긴 한데 뭘 해야 되나 하면서 둘 다 켜놓고 있었는데 배민이 먼저 들어와서 하곤 있는데 성공할지는 모르겠네요. 주말이라도 장담할 수가 없어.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비수기라. 역시나 한 콜하고 콜 사죠. <laughs> 한 6시쯤 돼야 그때부터 좀 콜이 들어오려나. 어저께도 배민 7건 할 때까지만 해도 성공할 줄 알았거든요. 7건 하고 나서 그래도 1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서 할 줄 알았는데 1시간 동안 한 건만 들어와가지고 8건으로 실패했습니다. 비수기에 미션 깨는 게 너무 힘들어요. 끽끽 소리가 나가지고 브레이크 패드 다 앞뒤로 교체하고 나왔는데 그래도 브레이크 잡을 때 소리가 나네요. 이게 좀 균형이 잘 안 맞았나? 끽끽 소리가 나네. 오, 한 콜 들어왔네 또. 두 번째 콜도 버거네요. 배민. 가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와, 무슨 조대를 <laughs> 10분 넘게 했네. 버거운 버거. 조대가 너무 버거워. 어우. <laughs> 어디 가십니까? 배민이에요?
네.
<laughs> 아, 없어요?
전 쿠팡 미션 없어요. 네. 배민 미션은 형님이랑 똑같고.
저는, 아, 네, 오늘 촬영.
오늘 촬영해요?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이제 배달의 신입니다, 저분. <laughs> 이분이 배달의 신이에요, 여러분. <laughs> 쿠팡 콜 들어와도 장거리 줘가지고 어차피 6시부터 시작이면은 괜찮은데.
형님 다 할게요.
예. 빨라빨라. 쿠팡은 6시 전에 한 2건 이상 해놓지 않으면 미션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쿠팡도 콜이 한두 콜 들어오긴 한데 축구에 슛 중에서도 유효 슈팅이 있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 쿠팡은 유효 콜이 하나도 없습니다. 죄다 장거리, 갈 수 없는 콜들. 배민 미션을 해야 하지 않을까. <laughs> 6시쯤부터 쿠팡 콜이 터진다고 해도 좀 빡세더라고요, 성공하기가. 실패한 적이 많아가지고 6시부터 2시간 동안 12건, 12건 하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시작부터 배달의 신님 만나가지고 운이 좋을 것 같아요. 신의 기운을 받아 미션 성공 기원. 요즘은 진짜 미션 실패하면 답이 없더라고요. 전달지 다 와가는데 또 디콜을 안 줘. 디콜 줘! 요즘에 제가 정신이 뭐 나사가 하나 빠졌는지 어제 5배송을 해가지고 어제 바쁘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요즘에 콜도 없어서 그렇게 뭐 정신없이 배달 <laughs> 하는 것도 아닌데 동수는 같은데 호수를 헷갈려가지고 <laughs> 306호인데 302호에다가 배달을 해놨더라고요. 302동이었는데 <laughs> 그거를 호수로 착각했나봐요. 늙었나봐. 배달의 신님 만나서 콜의 기운을 받는가 했더니 나의 콜의 기운을 다 뺏어가신 건 아닌가? 야, 이것도 오늘도 미션 쉽지 않겠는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분위기 있어. 요즘 쿠팡은 무슨 리워드 프로그램 이런 거가 생겨가지고 또 뭐 희한한 거 하는데, 이게 이제 선정되고부터는 뭐 주간 미션이니 월간 미션이 다 사라졌습니다. 오늘의 미션, 주말에 가끔 들어오는 이런 미션 이런 것만 들어오고 다른 건 다 없어지고, 깜짝 미션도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게 한시적으로 일어나는 거지 아니면 계속 이렇게 나가면은 되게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지켜봐야죠. 별로야, 별로. 안 되겠다. <laughs> 돌아댕겨 봐야겠다. 가만히 있으니까 콜이 더 안 들어오는 것 같아. 1시간 동안 두 건이라니, 이 뭐야. 어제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요? 요즘은 부릉도 예전 같지 않아요. 할증이 안 붙어가지고 거리도 멀고 단가도 별로 안 좋아서 옛날에 좋은 시절은 다 갔습니다. <laughs> 성수기 때 그 한 건에 막 7,000원 이상 하던 부릉은 이제 온데간데 없어요. 지금은 부릉 비추천. 돌아다니 보니까 이제 한 건 들어왔는데 21분? 아씨, 가봐야지. 그래도. 오! 왜 이래? 오. 왜 이렇게 위험하게. 지금 6시가 넘었는데 <laughs> 세 번째 콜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세 번째 콜에서도 조대 걸려서 미션 성공은 수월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가깝지가 않아요, 거리도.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laughs> 다해 보겠습니다. 오, 미끄러, 미끄러.
아니, 일부러 피해서 멀리 갔더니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
여기까지밖에 여기에 콜을 안 줘요. 콜 지금 세 번째 콜밖에 안 받았어.
어디 가세요?
여기 121동.
아, 저도 121동 가는데.
아, 그래요?
어이구, 건너가실 거예요?
오유. 네.
저 피자 먹으러 가는 거?
아. 또 만났네, 또 만났어. 배신님. <laughs> 엘리베이터에서 다 만나네.
계속 만나 오늘.
<laughs> 그러네. 몇 번째요?
다섯 번. 아, 이거 지금 네 번째고 다음 거 바로 다섯 번째 있어요.
2배차 받았구나.
2배차라서.
자, 이게 세 번째.
몇 건 하셨어요? 세 번째? 계속 계속 만남. <laughs>
<laughs> 세 번째. 한 콜에 한 번씩 만나네? 한 콜에 한 번씩.
근데 이렇게 만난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같은 라인 타고 올라가는 거.
맞아, 맞아.
그렇게 오래 있는데.
다음 콜에도 만나겠는데? <laughs> 갔다 올게요. <laughs> 네.
고생하십시오.
한 콜에 한 번씩 만나네.
또 만났네.
여기서 내리겠습니다.
고생하세요.
수고하세요. <laughs> 다음 콜도 만나려나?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많이 바쁨인데도 콜이 안 들어오는 게 너무 이상한데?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많이 바쁨이고 단가도 올랐는데 배민 콜이 안 들어와요. 와, 이상하다 진짜. 1시간 반이 남았는데 7건을 해야 됩니다. 이게 콜만 있으면은 불가능한 건 아닌데 미치겠네. 아니 이렇게 지금 아주 많이 바쁨인데도 콜이, 와 씨, 단가 봐. 근데 왜 콜을 안 줘? 이해를 못 하겠네. 아니 왜 콜을 안 주는 거야? 이제 들어왔네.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2개. 아, 조금 멀지만 이거라도 <laughs> 안 하면 콜이 없어요. 근데 시간이 부족하니까 빨리 빨리 빨리. 버저비터로 성공할 수도 있으니까 희망의 끝을 놓지 말고 <laughs> 최대한 열심히 포기하지 말고. 단가가 갑자기 좋아졌어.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3J. 아직 희망이 있어. 안녕하세요. 배민원 HP요.
네, 요거요. 이거가 취소하고 다시 하신다 그래가지고 이게 다시 하면은 기사님한테 배정되는 게 아니.
네. 네. 저한테 배정 안 될 수도 있죠.
아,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고객센터 전화해가지고 이거 취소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여기 취소가 되면 여기서 취소를 해달래요?
네.
근데 전화를,
현재 통화량이 많아 상담원 연결이 어렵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예, 제가 지금 배차 받은 것 중에 다 취소하고 다시 주문하신다고 저한테 계속 잡혀 있거든요.
네네.
고객이 가게에 전화해서 가게한테 취소해달라고 그랬거든요.
전산에서
그래서 가게가 지금 바빠갖고 취소를 못하는 것 같은데.
제가 담당 고객센터로 이거 취소해달라고 요청해놓겠습니다. 그러면은 라이더님 취소 수수료 지급받으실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빨리 좀 취소해 주세요.
라이더님.
제 다음 콜 받아야 되니까. 아, 꼬였네, 꼬였어. <laughs> 아, 정말. 아, 요즘에 정말 슬럼프가 왔는지, 아, 크고 작은 일들이 이렇게 자꾸 꼬입니다. 배달도 그렇고. 9월 달부터 아주 엄청 꼬여, 꼬여. 아, 두 콜이었는데 이제 한 콜만 가게 생겼네. <laughs> 아니, 거리가 좀 멀어도 두 콜이라서 잡았더니 한 콜이 이렇게 취소돼 버리면 이거 미션이 어렵겠는데. 단톡방 보니까 배신님은 벌써 6번째 하고 이제 7번째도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이게 <laughs> 4번째입니다. 미쳐버리겠네.
뒷콜도 없고. <laughs> 어떻게 꼬여도 이렇게 꼬이냐 진짜. 야, 오늘은 좀 성공하나 했더니 제가 9월 달부터 슬럼프가 왔는지 하는 일마다 족족 다 꼬이더라고요. 크고 작은 일들이 뭐 배달 일뿐만 아니라 아직도 안 끝났나 봐. 슬럼프가 계속되네. 아, 오늘 진짜 미션 성공하고 슬럼프 꺼내려고 그랬는데 마음처럼 쉽게 안 되네요. 야, 1시간 남았는데 6건 남았네. 이거는 한 건만 수락하고 한 건은 거절해야겠어요. 하나는 너무 가게 복잡한 데라서 한 건은 취소했습니다. 다른 콜 하나도 안 하고 배민만 지금 2시간 했는데 4콜 했습니다. <laughs> 이게 말이 되나? 아, 5콜이구나. 야, 말이 안 돼, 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50분 남았는데 5건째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이게 뒷콜이 잘 붙어야 되는 건데 뒷콜이 잘 안 붙네요. 요즘에는 전달지를 도착해야 그제서야 이제 뒷콜을 주는 경우가 꽤 많은데 오늘은 도착을 해도 뒷콜을 잘 안 주네. 응? 아, 왜 또 왜 안 돼, 호출이? 아, 이제 된다. 아, 이거? 왜 시간 다 잡아먹냐? <laughs> 안 풀려, 안 풀려. 호출도 3번 만에 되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디콜 없습니다. <laughs> 디콜이 없어. 7시 20분 현재 <laughs> 5건 하고 콜사입니다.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 그렇게 열심히 했건만. 근데 오늘 쿠팡을 했어도 아마 성공 못했을 것 같아요. 쿠팡도 워낙 6시 정도 돼서 콜 들어왔고 또 꽤 먼 거리를 계속 줬기 때문에 비수기 미션 깨기가 너무 힘들다. 에휴, 물이나 먹자. 다시 단가는 3,000원대로 떨어졌고 잠깐 반짝 많았던 것 같네요. 아, 이제 배민 미션은 걸러야 되나? 고용만두 신공도 통하지 않고 또 자리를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요즘에는 또 움직이지 않으면 30분 넘게도 콜을 안 주니까 천천히 그래도 움직여 놔야겠어요. 8시까지 콜은 한번 기다려 볼게요. 다음부터는 그냥 이 미션에 집착하지 말고 그냥 어플 다 켜서 괜찮은 거리, 괜찮은 단가 잡고 그냥 해야겠어요. <laughs> 미션 없다 생각하고. 이게 쌍 미션이면 뭐 하냐고. <laughs> 뭐냐고 이게. 단톡방 보니까 배신님은 10건 성공하신 것 같더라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역시 신인가 봐. 근데 진짜 희한하게 같이 있으면은 배달의 신님한테 먼저 콜이 가요. 웬만하면. 진짜 신기해. 아까 전에 여러 번 만났는데 그때도 뒷콜이 계속 붙더라고요. 저는 한 건 하고 <laughs> 한 건 하고 끊기고 한 건 하고 끊기고 하는데 차이가 뭘까? 좀 빠르게 콜 수행을 잘 하면 이렇게 뒷콜이 더 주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추측도 해봅니다. 빠르게, 그러니까 몇 분 내에 빠르게 전달하면 이렇게 배민에서 뒷콜을 계속 넣어주는 거죠. 그런 게 아닐까. 아, 이제 들어오네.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아, 이제서 20분 만에 콜이 들어오네. 이 구간 배달 건도 이상하게 한 건씩만 줘요. 두 건 안 주고. 아까 또 들어보면 배신님은 구간 배달 이렇게 두 건씩 줘서 성공하신 것 같은데, 저는 요즘 미션 하면 구간 배달도 한 건씩밖에 안 줘요. 서운해, 배민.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기운 빠져, 기운 빠져. 눈앞에 두면 가져갈게요. 벨 절대 X. <laughs> 애기 있나 보다.
やれやれ。
6건. 뒷콜이 진짜 안 붙네. 그러고 보니까 진짜 단 한 번도 2배차를 해보질 못했네, 오늘. 이게 구간이든 한 집이든 간에 무조건 한 콜씩만 들어왔어요. 하나 들어온 거는 아까 취소됐고, 너무 약오르다 이거. 한 콜씩 한 콜씩 또 들어오긴 하네. 또 한 콜. 진짜 웃기다니까 이게. 계속 한 콜씩 한 콜씩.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10분 남았는데 <laughs> 7건 했네요. 3건 남긴 했는데 10분 안에 3건 하기는 불가능할 것 같네요. 이게 물론 수락 기준이기 때문에 조리 완료된 음식점을 한 건 잡아서 픽업 누르면 그러면 다음 콜이 들어오거든요. 그때 이제 두 콜이 들어오면 가능한 건데 확률적으로 너무 어렵죠. 가능? 그래도 8번째 콜이 들어왔네요. 5분 남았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자. 안녕하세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8번째 조대하다가 8시가 넘어가지고 미션 끝났습니다. 미션 실패.
8건 했네요. 8건. 2회차 하나만 더 줬어도 미션을 성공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 미션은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laughs> 비수기에 미션을 성공하기가 얼마나 힘든지 보여드렸고요. 한 3시간 해도 10건을 못한다. <laughs> 모두 이 힘든 시기인데 다들 이 비수기 시즌 파이팅 하시고, 저는 마콜, 집 쪽으로 가는 마콜 잡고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아우, 기운 빠져. 도대체 미션 몇 개를 실패한 거야. <laughs> 진짜.